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GMG모터스 세이프 고임목 소형 2개. 안전운전을 위한 필수템. 38% 할인된 15,000원에 만나보세요. 견고한 내구성과 실용성으로 차량 안전을 책임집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동광세이프티 고급형 녹색 고임목 DK-309A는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당신에게 최고의 선택입니다. 견고한 2kg 대형 사이즈로 든든하게 지지하며 믿음직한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제품을 확인하고 안전을 확보하세요. 3위입니다. 케이모터스 고임목 버팀목 3종 세트. 안전운전을 위한 필수템. 소형 2개 입으로 구성되어 15,000원에 만나보세요. 튼튼한 고정력으로 주차 시 더욱 안심하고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2위입니다. 튼튼한 동광세이프티 녹색 고임목 대형 DK-306. 안전을 책임지는 이 제품을 할인된 가격 33,990원에 만나보세요. 견고한 1.4kg 무게로 안정감을 더하고 8% 할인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안전한 주차를 위한 필수템. 튼튼한 삼각굄목이 1,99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화물차, 차량 모두 안전하게 고정해보세요. 지금.